네, 안녕하세요. 사연 공감 토크쇼 두루치기 벌써 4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만나게 되는데요.
4회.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 동안 공사한다고 지금 계속 복자사랑 이것저것 보수공사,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겨울 동안 하지 못했던 공사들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 좋습니다.
야, 놀러 오고 싶네요. 자, 수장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저도 좀 따라하고 싶어요. 저도 마음공사 계속하고 있어요.
네. 아, 이런, 이런.
야, 전번에도 뭘 본다고 공사 본다 이런 말씀 하셨으니까 마음공사 계속하면 저는 신학기가 돼서 이제 한 2달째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하고 아무 교재도 없고 수다로만 수업하는 새로운 수업 방식 지금 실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야.
아,
멋있습니다.
정말, 정말, 정말 좋네요.
결석이 없어요. 결석이 없어.
네.
네, 저는 한 주간 동안 저도 마음공사를 또 함께 하면서 이제 봄이 이제 완연해졌잖아요.
네. 아, 네.
이제 좀만 있으면 바로 이제 뭐 여름이 바로 올 것 같은데 이미 지금 여름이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지요. 온갖 꽃들 다 피고 있고. 맞습니다.
벌써?
예, 예, 그래서 여름을 준비하는 마음공사. 예, 저는 이 습기에 취약하거든요.
아하, 벌써? 아니,
아직 건조하긴 하지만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네.
그러게요.
그동안 했던 제습기도 한번 좀 청소 좀 하고, 그동안 안 빨았던 빨래들도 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불을 교체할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
네네.
완전 봄맞이네요.
예. 예, 이제
아, 네네.
봄맞이, 예.
봄맞이를 해서 새로운 몸과 마음을 좀 다져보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름맞이.
네, 제가 여기서 보면 눈빛이 보여요. 눈빛이 보이는데 갑자기 그런 일상적인 얘기를 진지하게 하시니까 낯섭니다.
네.
<laughs>
제가 또 특기가 어려운 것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고 쉬운 걸 또 어렵게 말씀드리는 놀라운 능력이 있죠.
네네. 네. 그러네요.
이상한 능력이네요.
네.
화 좀 그만 내시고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처음 두루치기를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안녕하세요. 저는 사고형 T 한국순교복자성직수도회 이영준 모이세 수사 신부입니다.
전 뭐 F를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래가지고 F, 감정형
네.
예, 좋습니다.
이서원 소장입니다.
네. 피정의 집 <laughs> 책임을 맡고 있어서
이것도
아, 또 그런다.
영성을 담당하고 있는
하나
영성
이동철
개발하라고 했더니,
이거.
베드로입니다.
예, 끝까지 개발 안 하셔가지고.
이거 댓글 못 봤어요.
예,
전번에는 이쪽 얼굴,
댓글.
예,
이쪽 얼굴 이렇게 하더니
댓글.
댓글 뭐라
이번엔 또
예?
나온대요.
이쪽으로. 예.
예.
네? 네, 참 제 입으로 뭐라 했네.
예, 아유, 저 정말 분노를 부르는, 네.
네. <laughs> 네, 네.
자기소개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3회까지 진행을 해봤어요. 많은 분들 지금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떠셨어요?
예.
지난번에 그 이동철 님께서 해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네네네.
뭐, 솔루션은 아니었지만, 마음을 좀 척척하게 적셔주셨다는, 예,
왜 처음에는 읽어주시고 나중에는 해보라고 또 권유해 주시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야.
다 선배님한테, 좋은 선배님 밑에 있는 잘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
두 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그 좋은 선배, 아주 좋은 분 같은데요.
네.
자, 그리고 소장님 어떠셨어요? 1, 2, 3 함께 하시면서요.
아, 뭐 저한테도 순서를 주십니까? <laughs>
<laughs> 드리고 싶습니다.
야, 이동철 신부님의 좀 더 깊어지는 시간.
네.
오늘은 또 어디까지 깊어질까?
아우, 이거 어디까지 깊어질까요?
아, 네.
너무 깊어져요.
예,
<laughs>
<laughs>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도 고민이 하나 좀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 익명으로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 아래 지금 전화번호가 나갈 텐데요.
아, 요리로, 예, 요렇게 나갑니다.
예, 0100-868-4702번으로 본인의 사연을 주시면 저희가 잘 받아서 우리 작가님과 또 협업해서 잘 가공 아닌 가공을 해서 아주 편안하게, 예, 튜닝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튜닝 멋있게 해서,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고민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사연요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전업주부입니다. 요즘 저의 고민은 말하기도 너무 부끄러운 일인데요. 남편 때문에 잠도 못 잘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남편이 회사 퇴근길에 카풀을 하고 있는데 그 카풀 상대가 여자라는 것입니다. 질투의 감정을 떠나서 우리 가족이 타는 차에 낯선 여자가 그것도 남편과 단둘이 타는 것이 싫어서 남편에게 카풀은 아닌 것 같다고 말을 하니 같은 동네 살면서 어떻게 버스 기다리는 걸 보고도 그냥 지나치냐는 겁니다. 그래도 싫다고 하니 남편은 마지못해 알았다고 했는데 문제는 제가 분리수거를 하러 나갔다가 남편 차에서 내리는 그 여자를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왜 거짓말을 하느냐고 말하니 오늘 그 여자분 컨디션이 안 좋아서 태우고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택시를 타고 가면 되지 왜 굳이 남의 집 남편 차를 얻어 타고 오냐고 하니 저더러 성격이 진짜 못됐다며 적반하장으로 저를 나무랍니다. 진짜 제 성격이 못된 걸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네, 이렇게 사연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네.
이게 정말 이게 드라마에서나 일어날 것 같긴 한데 실제로도 이런 일이 좀 왕왕 일어나나요, 소장님?
아, 신부님, 드라마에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예. 네네.
두 집 중에 한 집에, 저희 집도 겪었고, 들어보면 유부남들 한 번씩 안 겪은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이 문제는 빈출 문제입니다.
아, 아이고. 이동철 신부님과 저만 안 겪은 문제군요.
그렇죠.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얼굴은 또 겪어본 얼굴 같은데요?
아니, 너무 타이밍이 분리수거가지고 어떻게 그 타이밍 딱 맞았대 또 이게.
예. 여기 또 적절하게 또 안 걸렸으면 됐다 이런
아하, 아하.
이건 뭐 이게 드라마 아닙니까?
입장입니까? 아, 그러니까 안 걸렸으면 됐다 이런 입장입니까?
아, 이게 드라마 아니냐고.
아, 예.
드라마 완전 드라마 같은 일이. 근데 두 집 중에 한 집은 그렇다고 하니까
그렇죠. 네, 놀랍지
그러니까 왕왕 일어나,
야, 이게 너무
않습니까?
예.
놀라운 일이다.
예.
숨긴다고 숨길 수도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남자들이 언제나 여기서 걸려 넘어지는 바로 그 포인트가 이 사연에 있는 거죠. 이것은 뭐 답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유, 이게 응용도 가능하다는 거죠.
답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런 뭐 비단 카풀 문제가 아니다.
<laughs> 아, 그럼요.
예. 옛날에 뭐 깻잎 논쟁도 있었고 뭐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깻잎 논쟁이 뭐예요?
깻잎은 뭐예요? 저 모르겠어요.
이걸 또, 아니 이걸 또 모르시면 어떡하시?
네네네.
아니 그걸 모르시면
깻잎.
깻잎 머리 알지,
아니
논쟁?
이렇게.
아니, 밥을 먹으러 갔는데 깻잎을 떼어주느냐 마느냐.
네네.
이 깻잎 논쟁.
아, 그거 왜 떼주는 거고?
왜 떼줘요?
그렇습니다. 자, 저의 사연으로 다시 돌아오면요.
논쟁, 논쟁이에요.
사연을
왠지 우리 위인 하가지고 위.
이상한데? 이거 다 아는 얘기인데.
저번부터 우리 가까워지는
<laughs> 그죠?
다 아는 얘기인데.
아, 정말.
너무 억울합니다만.
네.
사연 팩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40대 전업주부예요.
음흠.
그리고 남편의 회사 여직원과 카풀을 하고 있습니다. 아내 반대에 마지못해 카풀을 안 하기로 결정을 했대요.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남편 차에 내리는 여직원을 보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약간 스토리가 너무 드라마 같은 스토리죠.
네네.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서 태워준 건데, 아, 그것도 이해 못하냐 하며 아내를 나무랬던 이 상황. 본격적으로 저의 공감 스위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성적 공감 틱!
네.
띡. 아, 일단은 사연 주시기도 부끄럽다는 표현을 먼저 쓰셨어요. 아, 이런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정말 남편 말대로 정말 나쁘다고 했나요? 남편이 뭐라고 했죠? 못됐다고 했나요?
못된 아내가 된 것 같다.
못된 아내 간다 같다고.
예.
이걸 자기 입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사연으로 얘기하는 건데, 일단 용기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져서 더 나갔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고. 어떡해요?
아, 내가 남편이었으면?
이번, 예, 아니.
남편이었다? 아니었다?
아내였었으면 이분
아니었으면?
아,
글이 좀 자제 쓰셨는지 몰라도 저는 더 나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뭐 이렇게 쌍시옷 같은 것도 집어넣으면서.
오.
장난 아니죠.
아,
그리고 또 쓰레기를 날리지 않았을까.
쓰레기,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이런 상황 용서 안 된다.
안 되죠. 안 된다고 보고요.
예. 네.
예.
오늘 굉장히 세게 나가시네요.
굉장히 세게 나가시네요.
아니, 충분히 저런 감정이 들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도 공감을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늘 준비를, 예.
네,
예, 예.
이건 경험 없으면 참 쉽지 않은
그러게요.
경험.
건데요. 자, 그렇죠.
뭐 부모님 경험이라든지 형제 경험이라든지.
뒤로 한번 날아가 볼까요? 예.
<laughs>
본인 경험이 아니더라도.
야,
네.
예.
<laughs> 그래서 누구나 일단은 자매님 감정을 오히려 저는 더 했겠다 싶을 정도로 자매님 충분히 들 수 있는 감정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이 상태에서 일단 거기까지
네네네.
아, 거기까지.
일단 거기까지.
솔루션까지 가기에는
아니,
아, 네네.
아직 좀 시간 더 있으니까.
저는 사실은 되게 이동철 씨님 지금 감동하고 있는 부분 뭐냐면, 아, 먼저 이 사연을 보내시고 얼마나 힘드셨을까.
네. 저번부터 그러시네요.
예, 아, 이게 영성의 기본 같아요.
네. 마음부터 읽어주시네요. 네.
예, 이게 마치 하느님 마음 아니겠습니까? 네가 얼마나 힘들었겠니?
그러게요.
이런.
네네. 나 같으면 더 나갔다 하고 적극적으로 읽어주시고.
아, 적극적으로 같이 같은 마음 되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안 그래도 이서원 선생님은 마지막에 좀 부탁을 드릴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됐어요.
네. 예. <laughs> 네.
예, 이건 아무래도 솔루션 쪽으로 자꾸 생각이 드는데, 이 여성을 식사에 초대해보면 어땠을까?
T니까. 아, 그렇죠. 네.
가정으로. 그러니까 우리 직장 동료인데, 예.
참 일을 키우시네요. 네.
<laughs>
나 요로 앉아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웃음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참네.
컷을 하고 가볼까요? 컷?
참냐.
아.
네.
네, 컷을 하고 가볼까요? 네, 여기까지 없던 일로 한번 해볼까요?
아닙니다.
네.
계속 가시죠.
컷! 나, 예, 예, 초대했어.
그래서 초대했어. 그랬더니, 네.
초대했어요.
네.
어떻게든 초대를 마련해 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랬어요.
내가 카풀한 여자야.
얼굴이 빨개졌어요, 지금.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니, 얘기해놓고도, 아, 이거 아닌가?
이건 아닌가?
아, 이거 아닌가 싶은데, 아, 예, 좀 바꿔볼게요.
너무 아니네요. 너무 아니네.
예, 사실 그건 아니었고, 재미를 위해서 했던 말씀이고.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설명.
설명.
예, 저는 이제 이런 설명들이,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 가정의 이 단편적인 사건이지만 그 가정이 얼마나 소통을 안 하는지가 좀 보여졌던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이것이 충분한 소통이 있었더라면 물론 감정이 앞서겠으나 이런 사정들을 충분히 이해받을 수 있었다면 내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여자를 태웠다는 것도 충분히 설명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건데, 대화 자체가 아예 안 되는 이 집의 분위기, 저는 이 분위기를 솔직히 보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네. 아하. 음흠. 아하. 네네. 아하.
그래서 이것이 기본적인 소통은 다른 측면에서, 그러니까 이런 측면이 아닌 거죠.
네. 음흠.
이런 측면이 아니고 애미 활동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그런 것을 통해서 충분히 대화할 수 있는 스킬이 있었다면 그때 왜 그랬어?
아하.
라고 좀 더 부드럽게, 아니면 그때는 내가 이랬어 라고 하는 약간 그런 대화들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잘 모르기 때문에 쉽게 던지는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음흠. 아하. 네네네. 네, 신부님 말씀 들어보니까 참으로 아름답고 이상적인 말씀인데 현실에서는 저러다가 큰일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초대한다는 거 일단 말이 안 되고 그건 일을 100배, 1000배로 키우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
그건 재미를 위해서, 예, 한번.
그 다음에 또 애미로 간다. 굉장히 이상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네. 아, 예, 예.
말이 많아지고 있어요.
신부님의
무슨
예, 예, 예.
진단, 모이세 신부님의 진단 중에 이분이 평소 소통이 잘 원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정 설명이 충분하지 않고 잘 통하지 않았으니까 이것을 초대를 하든지 애미를 가든지 어쨌든 풀면 해결이 될 것이다.
않았다. 네.
이런 전망을 내놓으셨는데 저는 반대입니다.
네.
저는 반대입니다. 아무리 소통이 잘 되는 집에서도 이것은 설명으로 더 악화가 됩니다. 설명으로 더 설명해도 풀리지 않는 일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대표적인 일이다 라는 거죠.
아. 아오. 예.
저도 겪었다고 그랬고 수많은 부부들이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은 바로 남자의 여자에 대한 몰이해.
예, 예, 예. 네.
몰이해.
머리에.
그 남자는요, 아내가 어떻게 해주길 바라냐면 이렇게 해주길 바랍니다.
네네. 아.
당신이 최고야.
최고야.
당신 없이 평화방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다면 저는 아내한테 모든 비자금을 다 주는 거예요. 비자금.
그죠?
예.
비상금.
비상금, 비자금이 아니군요.
비자금이래.
예.
비자금? 비자금?
야, 여기서 또 비자금 정치도 안 하는데
지금 소장님 비자금? 나 전화할 거예요. 네.
딱 물렸어.
예.
예.
아, 비자금.
비상금이 뭐고 다 털어서 준다 하는 거예요.
예. 아니, 진심 같으셨어요. 비자금 얘기할 때 지금 얼굴을 못 감추시는 것 같은데요.
네. 빨개지셨어. 양쪽에서 이게 다 빨개지고 이게 지금 이게 뭔 방송 이게 정상적인 방송 이게.
아, 죄송합니다.
당신이 우두머리다.
아, 예, 예.
당신이 정말 잘한다.
아, 네.
최고다. 우쭈쭈. 이걸 남자들이 바란다면 여자들이 바라는 건 우쭈쭈가 아니에요.
아.
Only you.
유.
You only only you.
이것만 바랍니다.
아.
나한테는 당신밖에 없다. 이게 좀 복잡하게 얘기하자면 이 진화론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재산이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 이 남자를 독점해야 된다 하는 것이 바탕이 되어 있다고 진화론자들은 이야기해요.
너무 물질주의
네, 네, 네.
예전에 수렵
쪽으로 이게, 예.
예.
사회에서부터
예,
예전이라잖아요, 지금.
그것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예.
예.
여자들에게는 only you, 압도적 1위를 원합니다.
아.
2등하고 격차가 엄청 커야 돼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내 물건에 손대면 죽여버려요.
오. 어, 어.
그러니까 내 차에 감히 타다니 용납할 수 없는
오.
그렇지.
일이에요.
아내 자리죠.
그렇죠.
그 자리는.
어떤 명분으로도 용납할 수 없는, 맞습니다.
우리 가족을 위한 자리인데.
뒷자리도 안 됩니까?
뒷자리도 안 됩니다.
아, 예, 예.
줄 하나 끌어서 막 이렇게 따라서 가도 안 됩니다. 이 근처에는 그림자도 있으면
아.
더 화가 나네요. 듣다 보니까.
더 화가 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힘들어서 태웠다는데 이것이야말로 여자에 대한 몰이해다.
어디 감히 머리에다.
그래서 이것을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우선순위.
어. 예.
우선순위.
아, 우선순위.
예, 우선순위에서 제가 실제로 경험한 일, 자주 방송에서도 한번 이 예를 들었습니다만 저희 학교 교수님이 어디 출장 갔다 오셔가지고 크리스찬 올 그 굉장히 좋은 화장품을 10개를 사가지고 아내가 이거 뭐야?
예. 네. 예. 굉장히 좋은 화장품이죠. 네.
그거 교무처 직원들 주려고 고생해서 그러면서 당신도 하나 가져?
아예, 에이, 당신,
아이, 이건 저도 알겠어요. 당신도 하나 가지고
아, 그랬죠.
에이.
뭡니까?
그런데 이 사모님이 그 교양 있고 이분도 공부할 만큼 한 분이 그걸 들고 쳐다보다가 거실에다가 박살을 내면서 그 니은들이나 갖다 줘.
에이. 에이. 그렇지. 아, 그렇지.
예, 그러면서 저한테 와가지고 교수님 왜 이러는 걸까요?
오.
그래서 진짜 당신 박사 맞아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야.
그것이야말로 우선순위의 신부님 그때 어떻게 드렸어야 됐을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10개 갖고 어떻게 했어요?
네?
그래, 어떻게 했어요?
땡오를 사모님
거기서 제일 큰 게 당신 거야.
에이, 이게 아니지.
아 최소한 이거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예, 예.
아니면
최소한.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아니면 이거하고 다르게 당신이 따로 준비했어.
최소한 그리고
에이, 그거 안 되지.
라이트
예.
아니요, 아니요.
맞지. 그럼 뭐예요?
이것도 아니에요. 10개가 당신 거야. 9개만 빌려줘.
아, 좀 느끼한 버전이지만
아, 지금 장난. 얼굴 빨개졌어 또. 수습이 얼굴이 색깔 수습.
아, 뭐 이렇게 잘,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오늘 우리 윈, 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알아, 본인이? 잘 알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딸 같은 아들로서 우리 어머니를 볼 때 누나는 아들 같은 <laughs> 딸이라 제가
네네, 네.
아, 누나가 있었어요.
딸 같은 아들로서 봤을 때 아, 예, 예, 예.
맞아, 누나가 있었어요.
수많은 예화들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어느 상담소 소장님이 늘 이런 상담을 해주세요.
아. 예, 예.
그런데 교수님이 남편이라는 거죠.
어.
경주까지 출장을 가는데 조교를 태우고 걸 알게 됐어요. 여자 조교를. 그래서 꾹 참고 있다가 나왔는데 머리카락이 긴 게 나왔대요. 그때 남편한테 얼굴을 보지도 않고 아니 이 니은은 머리카락 관리도 안 해 하고 화를 불같이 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 교양 있는 분. 이것은 교양, 나이, 국적 상관없이 우선순위에서 내가 만약 압도적 1위가 안 된다면 그때는 설명도 나발이고 필요 없고 결사의 항쟁을 하게 되는 게 여자들이다.
많이 배웁니다. 네. 야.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또 궁금해진 게 있습니다.
아내다. 네.
자, 그럼 이런 상황 벌어졌죠.
상황 벌어졌죠.
예, 어떻게 좀 이 상황을 좋게, 저는 좀 좋게 마무리하고 싶은 게 커요.
네. 예, 좋게 마무리하려면 또 사자성어로 갈까요?
예. 아니, 그 전에 우리 영성적 솔루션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영성적 솔루션.
이 상황 너무 잘 아니까,
예, 예.
아, 그래요. 오늘은 정말
저보다 잘 알잖아요. 왜 이렇게 잘 알지?
뭘 잘
아니, 뭐
한 팀 같은 생각이
알아요.
약간 의심이 될 정도로 잘
들어서.
예, 예.
알아요. 예, 뭐 누나가 있고 뭐 딸 같은 아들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니까요. 네. 수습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
예, 어떻게 할 거예요?
수습을 하면.
저 사마 때도 말씀 못 드렸지만, 일단 기도를 얘기를 못했다는 게 가장 좀 죄송스럽게 또 사마
아, 사마 때 좀 약간
네.
때도, 이게 주님이 일을 하는데 주님께 여쭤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부족함이 있었어요. 사마 때 기도가 빠졌고.
성가정, 성모님께 청해 보셔도 좋고, 성가정 유지시키는데 어떻게 될까? 저는 일단은 기도, 하느님 아버지라면 이거 어떻게 하랄까? 이거 강하게 나가라고 딸한테 할 것 같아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라고 하고 같이 기도하자고 초대한다라든지 영성적으로 본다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고 넘지 말아야 될 선들을 지금 다 넘어버렸다는 생각이, 가정을 지킨다고 한다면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거든요. 남자라면 남성이 자기 가정을 지키고 아내를 사랑한다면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제 아내 자리에다가 누구를 앉혔다는 자체가 소름이 돋았었어요, 저는.
네네.
와.
그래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인데, 이것은 뭐 기도가 필요하고, 그래서 기도는 주님한테 용기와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를 지혜를 청하시는 기도를 먼저 하시면 좋겠고, 저는 강하게 저도 남자지만 남자는 한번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와, 오늘 세게, 세게.
오지게 그냥 확 그냥 확 그냥 확 그만 싫어 확 그냥 막 이렇게 <laughs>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잘 알지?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기도를 일단 동반을 꼭 하시라는 말씀을 듣고 주님한테 지혜 청해서 지혜롭게 이렇게 나가셨으면 주님의 힘으로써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네.
아, 저는 솔직히 이걸 보고 나서 저는 이동철 선생님처럼 생각 못했어요.
네. 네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하, 네.
아, 이게 무슨 잘못이냐. 아, 정말 이 형제님 같은 입장이었다면 것 같아요.
아하, 네.
아니 뭐 이게 무슨, 아니 아파서 태워줬고 그리고 내가 이 사람 계속 태워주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 태워줄게.
네. 네.
왜 내가 선행을 실천한 게 도대체 무슨 잘못이냐 라고 이해시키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컸거든요.
네. 남자들끼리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요.
아, 예, 맞습니다.
그것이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아, 그랬어?
예, 예,
알았어? 힘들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안 된다니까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어떻게 수습할 수 있느냐.
네네네.
기도와 함께 또 사자성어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좋습니다. 사자성어 가겠습니다.
석고대죄.
아, 석고대제. 예, 예,
아,
예, 정말 석고대죄하면서 노래도 한 곡 불러야 된다. 나에겐 당신밖에 누가 또 있나요? 찌디딩 띵 띵 띠디딩 띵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있나요? 뜻따라라라단딴. 더 화가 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당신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지만 <laughs> 노래 부르면 안 되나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laughs> 시원하게.
<laughs> 노래 부르면 안 되나요?
아니, 이게 좀 더 화가 날 것 같아요, 지금. 당신 뭐야?
아, 정말 진짜.
노래도, 예, 여기까지요.
아.
네.
그러니까 이 노래 가사 정말 믿을지 안 믿을지 나한테는 당신밖에 없어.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을게. 그리고 다시 이런 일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첫 시간에 1화 때 두 분이 저의 등을 긁어줬는데 제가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맞습니다.
안 가려운 데만 긁어주시네요. 네, 그래서 부부관계의 핵심 가려운 데를 긁어줘라.
아,
바로 이 가려운 데를 몰라서 얼마나 많은 남편들이 고통을 받고 억울해하고 설명하려고 하는가.
그렇군요. 아,
그런 헛수고하지 말고 오늘 신부님 말씀해 주신 대로 아내 자리에 누구도 앉히지 마라.
야,
압도적 1위로 아내를 only you로 모셔라. 그 말씀을 오늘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아, 되게, 되게 막 시원하네요.
아버지의 말씀 같네. 우리 하늘 아버지 말씀. 예.
저는 사실은 이해는 못했지만, 아, 내가 그런 경우라면,
예. 이해를 못했다는 게 자체가 이게 안 되네요. 왜 이게 안 되지, 이게?
아까 이해 못했지만 지금은 이해를 했다.
아니, 아까를 이해 못했지만 지금 공감하고 충분히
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수용했다. 이런 얘기를 다루고 싶었습니다.
네.
예.
네, 신부님 너무 제가 이 편 들면 나중에 공동진행에 위험이 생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함께한 고민은 여기까지
네.
네.
하겠습니다.
어제 또 너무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뭘.
아니, 이제 오래 했어요. 우리
아, 정말 진짜 너무.
그랬어요.
생각보다 엄청 오래 했고, 이게 또 길어지면 편집이 힘듭니다.
금방 했어요.
아, 그래, 알겠어요.
네, 내가 편집해야 되니까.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함께한 고민 여기까지. 오늘 함께한 소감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동철 소장님.
네, 아내 자리에 아무도 앉히지 마라.
아,
남자들이요! 남자들이요! 아내 자리에 아무도 앉히지 마라.
안 치지 마라!
예,
라고,
네,
앉히지 마라.
예,
네.
네.
라고 결혼 안 해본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 결혼 1도 모르는.
<laughs> 일도 모르는.
자, 이서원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작게 신경 쓰고 크게 얻어라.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저는 사고형, 그러니까 사고형을 대신하는 많은 우리 ISTJ 분들이나 ESTJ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아주 잘 보여주셨어요.
예, 여자, 그러니까 아내의 자리는 아무도 앉히지 마라.
네.
예, 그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오늘 함께한 고민 여기까지입니다.
네.
지구상의 그 어떤 고민이라도 이성, 감성, 영성을 해결한다면 헤쳐나가지 못할 고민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세상 모든 고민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면서 사연공감 토크쇼 두루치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인사 함께 나눌게요. 고민 따위 쌈 싸먹어!